안녕하세요. 문의해 주셨던 i30 차량이 지금 판매가 됐어요. 지금 일단은 이 영상은 제가 한 세네 분 정도에게 동시에 이제 보내드릴 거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가지고 있던 i30 차량이 두 대가 있었는데 그 각각의 두 대의 문의를 주셨던 분들이 여러 분 계세요. 근데 그분들 중에서 지금 먼저 오셨던 그 두 분이 차를 보시자마자 둘 다 계약을 해주시는 바람에 지금 저랑 연락은 하고 있지만 아직 방문을 못 해주셨던 분 혹은 결정을 못 내려주셨던 분들께서 지금 차를 이제 계약을 할 수가 없게 된 상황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차를 한번 소개를 한번 시켜드려 보고자 지금 준비를 했거든요. 이 차는 저희 상사에서 가지고 있는 또 다른 i30 차량이고요. 만약에 이 차도 별로 마음에 안 드신다 그러면 제가 추가적으로 이 차랑 비슷한 수준의 뭔가 이제 찾으시는 그 니즈에 맞는 차량으로 제가 추가적으로 다른 단지에 있는 것까지 좀 같이 한번 찾아봐 드릴 수 있으니까요. 딱 꼭 이 차뿐만 아니라 다른 차도 있으니까 그렇게 한번 오픈해서 한번 생각해 봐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차는 저희 상사에서 가지고 있는 차이기 때문에 제가 얘기를 해서 부족한 부분들은 다 보완을 해서 그렇게 해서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소개시켜 드리는 거고요. 만약에 다른 상사 혹은 다른 단지에 있는 차를 제가 소개를 시켜 드린다 그러면 그때는 이제 정말 상태가 좋은 거, 정말 완벽한 것만 좀 찾아서 해드리는 쪽으로 그렇게 해드릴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차는 지금 문의해 주셨던 차량들이랑 스펙이 거의 같아요. 지금 일단 스펙을 말씀드리면 2012년 7월에 출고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13만 3천 킬로 뛰었고 1.6 VGT 익스트림, 똑같은 등급에 똑같은 연식에 비슷한 주행거리를 갖추고 있는, 오히려 지금 문의해 주셨던 차량들보다 주행거리가 한 10,000킬로 정도 좀 더 적은 차량이긴 합니다. 그리고 썬루프 있는 거 동일한 썬루프 있는 차량을 문의를 해주셨던 분들에게는 이제 동일한 그 옵션이 될 거고요. 썬루프 없는 차량을 문의해 주셨던 분들에게는 썬루프가 있는 차량이 지금 이제 소개가 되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은 580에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러면 이 차 상태에 대해서 한번 쭉 한번 또 보내드렸던 영상처럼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할게요. 일단 외관 부분부터 쭉 살펴보면 일단 앞범퍼 부분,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지금 제 눈에 한 가지 지금 눈에 띄는 게 있는데, 여기 라이트 부분 한번 자세히 보시면 이쪽 라이트는 그래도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 보기에는 약간 지금 안쪽에는 이제 자세히 보면은 약간 좀 흠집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사용감이 어느 정도 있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제가 보는 포인트는 이제 투명하냐 안 하냐, 그 라이트가 좀 투명하냐를 보는데, 좀 그래도 요 정도는 투명한데요. 요거랑 비교해서 자세히 보시면 이쪽 거에는 지금 빛이 좀 많이 바랬어요. 이게 색이. 그래서 지금 약간 양쪽에 라이트가 사실 지금 좀 투명하고 좀 탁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만약에 이 차를 만약에 하신다 그러면 저거는 그냥 그대로 그냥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를 이쪽 라이트를 A급 중고로 요거랑 최대한 비슷하게 좀 같이 투명하게 보일 수 있는 깨끗한 걸로 좀 갈아서 해드리는 쪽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저희 상사 거니까 제가 요구를 해서 이거는 좀 수정을 해주셔야 제가 이제 판매를 해드릴 수 있습니다 라고 강력하게 얘기를 해서 요거는 수정을 해서 그렇게 드리는 쪽으로 만약에 하게 되면 그렇게 약속을 드릴 테니까 일단은 지금 현재 상태는 요렇다, 요런 부분을 보완해서 드리겠다, 이렇게 이제 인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 쭉 보시면 여기 약간의 그 기스가 났던 흔적은 있지만 지금 붓터치로 이렇게 메꿔 놔서 크게 티 안 나는 아주 작은 상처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타이어는 A급이네요. 지금 타이어는 아주 많이 남아있어요. 한 70%에서 80% 가까이 남아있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타이어는 거의 새거나 마찬가지고요. 휠은 약간의 기스는 있지만 전체적으로 그렇게 나쁘지 않은 상태. 그리고 이쪽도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전체적으로 문콕 하나 없이 깨끗합니다. 뒤쪽 휠도 깨끗하고, 타이어도 앞 타이어랑 같이 동일하게 교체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깨끗하고요. 그 다음에 뒤쪽도 전체적으로 흠집 하나 없이 깨끗합니다. 외관상. 이쪽도 마찬가지로 약간의 기스는 있지만 전체적으로 깨끗한 편이고요. 이쪽도 이렇게 보시면 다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깨끗한 편이고요. 여기 약간의 돌방기 살짝 있고, 뒤쪽 트렁크 쪽 한번 열어보면 뒤쪽 트렁크 쪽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수리한 부분 없이, 예, 이것도 무사고예요. 예, 무사고로 깨끗. 아, 잠깐만, 이거가 잠깐 사고가 있었어요. 예, 제가 단순 접촉 사고가 살짝 있었네요. 교환된 부분이 정확하게 요쪽 문짝하고, 예, 요쪽 휀더하고, 그래서 여기 요렇게 긁혀가지고 여기랑 여기랑 교체한 이력이 있습니다. 예, 다만 그 차의 엔진 부분이나 뼈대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은 교체하거나 한 흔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단순 접촉사고 정도, 예, 가볍게 접촉사고가 일어났었는데 그거 수리해서 깨끗한 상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에 문을 열어서 뒤쪽에 보면 뒤쪽에 안쪽에 이제 매트는 벌집 매트로 해놨고, 뒤쪽은 전체적으로 뭐 깨끗한 편입니다. 깨끗한 편이고 특별한 이상은 없네요. 예, 그리고 이렇게 앞쪽 부분으로 오시면 위에는 이제 LED 등으로 바꿔놨고, 그 다음에 요 안쪽에도 벌집 매트랑 해서, 예, 전체적으로 깨끗한 편. 운전석도 요 정도면은 주행거리 대비 연식 대비해서 상당히 양호한 편으로 지금 유지 관리되어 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옵션적으로 봤을 때 내비게이션은 지금 싸제로 장착이 되어 있네요. 이거는 순정이 아니고, 예, 싸제로 지금 장착이 되어 있는데 아이나비 내비게이션이거든요. 예, 아이나비로 지금 장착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가만히 있어 보자. 블랙박스 하이패스 그리고 썬루프까지 일단 옵션은 그렇게 장착이 되어 있다. 예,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는 뭐 특별한 부분은 없는데, 다만 이제 저를 믿고 이제 구입해 주시는 거니까 저도 그 믿음에 어느 정도 보답을 하기 위해서 지금 최대한 자세히 보고 최대한 해드릴 수 있는 거 좀 깔끔하게 할 수 있는 거 좀 보고 있는데요. 제가 생각했을 때 잠깐만요. 이 차도 엔진 성능이나 엔진 쪽에나 뭐 누유도 없고 엔진 쪽이나 엔진 미션 쪽이나 이런 부분들 다 괜찮아 보입니다. 괜찮아 보이는데 잠깐 한번 이쪽도 한번 볼게요.
전체적으로 뭐 특별한 이상 없이 괜찮아 보이는데요. 다만 이 차도 그 한 가지 부분을 좀 추가로 해주면 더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지금 디젤 차기 때문에 차가 이제 그 디젤의 떨림, 엔진의 떨림이나 진동이 조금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제가 지금 i30 지금 여러 대를 판매하면서 이런 차 저런 차 한번 쭉 봤었는데요. 요 정도 진동과 떨림이 일반적이긴 합니다. 예, 나쁘지는 않은 상태다, 뭐 괜찮은 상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정도기는 한데, 요거보다 제가 월등하게 좀 조용하고 차분하고 괜찮은 차를 팔아봐서 아, 요 정도까지도 차가 개선이 될 수 있구나 라고 지금 저 느꼈던 게 있어서 요 차도 그 부분만 교체해주면 훨씬 더 조용해질 것 같은데 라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엔진을 잡고 있는 미미라는 부품이 있어요. 그 부품이 이제 엔진이 떨리는 증상을 이제 조금 완화해서 완충작용을 해서 그 차내에는 그 떨림이나 진동이 최소화하게 해주는 부품이 있거든요. 근데 그 부품이 시간이 지나서 지금 원래 이제 신차 출고할 때 장착되어 있던 부품이 지금 그 진동과 떨림이 이제 마모가 어느 정도 돼서 지금 그 기능을 어느 정도는 조금 상실한 편입니다. 요렇게 상실한 편이라 요거를 부품을 이제 새 걸로 이렇게 딱 갈아주면 다시 스프링처럼 이렇게 완충작용이 돼서 떨려도 떨리지 않게 그렇게 이제 될 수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 부분만 교체해주면 한결 더 좋은 차가 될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RPM을 올렸을 때 밟아보면은 이제 주행간에는 뭐 진동이나 떨림이나 이런 게 크게 없어 보입니다. 예, 그게 없어 보이는데 만약에 이제 가다가 이렇게 쭉 주행하는 데는 크게 이상이 없고, 가다가 이제 그 빨간불에 정지선에 섰다. 그러면은 달릴 때보다 진동이나 소음이 조금 느껴질 수가 있어요. 냉정하게 얘기하면은 이거는 이 정도 상태면 갈아도 되고 안 갈아도 되고 그 개인 호불호에 따라서 뭐 이 정도 뭐 나쁘지 않지 뭐 요렇게 해서 충분히 얘기할 만한 그런 차량, 그런 상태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갈아야 되는 상태도 아니고 그렇다고 완전히 좋은 상태도 아니고 그냥 딱 중간 정도, 그냥 이 정도 연식에 이 정도 주행거리면은 이 정도는 당연한 거야 라고 이제 인식할 수 있을 만큼의 상태이긴 한데요.
만약에 이거를 계약을 하신다고 하면은 저 라이트랑 포함해 가지고 이 미미도 교체를 해서 그냥 신차 출고했을 때의 그 컨디션을 나타낼 수 있게 그렇게 해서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거는 강력하게 해서 그 부분도 좀 수정을 해서 그렇게 드릴 수 있도록 할 수 있도록 할게요. 예. 그 다른 상사차들은 제가 그렇게까지 강력하게 얘기를 좀 못해요. 사실은 뭐 만약에 그런 이런 이게 만약 다른 상사차였다, 아 그럼 이 차는 이 미미도 다 됐고 나가서 좀 저기 하니까 그냥 다른 차로 보시죠, 뭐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이 차는 저희 상사차니까 제가 얘기하면은 수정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만 수정하면 A급 차량으로 이제 판매가 가능한 차량이니까, 예, 그렇게 해서 제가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게 참고하셔가지고 한번 생각해 보시고, 이 차를 지금 이제 다른 그때 이제 저희 구입하지 못했던 다른 그 차량, 그 다른 사람들이 이미 계약을 했기 때문에 그 차의 대안으로 한번 생각해 봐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 차에 대한 영상 여기서 마칠 테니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고 연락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